과의 만남은요, 비행기 안에서였습니다. 십여 년 전 한국 베트남 수교를 기념해서 이쪽으로 우리가 그 문화 선교 여행을 다녀왔거든요. 그래서 그때 뭐 <clears throat> 딱 앉았는데 창가에 우리 YOON SUK KYUNG 선생님 딱 앉으셨고 제가 그 옆자리에 앉게 돼서 그게 인연이 돼서 이렇게 길게, 그리고 딱 보니까 처음 본 순간 너무 닮아가지고. 그리고 저희 어머님은 좀 일찍 돌아가셨어요. 이천 년도에. 그래서 저희 어머님과 같은 그런 분이십니다. 그래서 그런 만남이 있었습니다. 제가 만남이란 시를 하나 읽어드리고 또 저에게 특별한 만남이 있는데 그 이야기를 듣고 찬양을 한 곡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남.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보다 더 좋은 사람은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가장 좋은 사람을 사귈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지금 주어진 일에 충실해야 합니다. 지금 우리 곁에 있는 사람에게 잘 대해주어야 행복합니다. 지금 주어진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고 지금 우리 곁에 있는 사람이 가장 중요한 사람입니다. 자, 우리 옆에 계신 분에게 딱 보시면서 이렇게 얘기했으면 좋겠어요. 당신은 정말 중요한 분이세요. 당신은 정말 특별한 분이세요. 네, 아주 보기가 좋고요. 훨씬 표정들이 훨씬 좋습니다. 이게 이 언어의 영향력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이천삼 년도에 이제 방송을 어떻게 맡게 됐어요. 라디오 디제이 꿈을 꿔본 적도 없는데 또 어떤 에, 일이 있어서 제가 이제 방송을 맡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방송 초짜였을 때죠. 어느 날 사연이 올라왔어요, 저한테. 추계예대 성악가 학생입니다. 제 친구가 교통사고가 나서 좀 어려움에 처해, 처해 있습니다. 좀 위독하니까 기도해달라는 사연이 저한테 왔어요. 그래서 이제 방송을 하면서 열심히 기도를 했죠. 그런데 뭔가 알 수 없는 힘에 이끌려서 그 다음날 그 병원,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에 가게 됐어요. 전혀 모르는 친구죠. 그냥 사연에 나온 주인공을 뭔지 꼭 가봐야 될 것 같아서 이제 가게 됐어요. 아, 들어가는데 이제 아, 너무 분위기가 좋지가 않은 거예요. 너무 심하게 다쳤어요. 척추 쪽을 교통사고가 나서 당했는데, 아, 조금 만약에 살아나도 평생 누워있을 것이고 좀 많이 위독해서 위태위태하다. 근데 이제 믿음의 어머님께서 계속 기도를 하고 계셨고 되게 긍정적인 마음으로 굉장히 힘든 상황이지만 그렇게 기도하고 계셨어요.
아, 제가 딱 들어갔어요. 중환자실이죠, 당연히. 그 톰과 제리 많이들 보셨죠? 맨 마지막 장면이 어떻죠? 그 톰이 온몸에 붕대 감고 다리에 이렇게 철심 박고 이렇게 거의 누워있는 그 모습으로 끝나요. 대부분이. 근데 정확하게 그, 그런 모습으로 있었던 거예요. 그 사연 속의 주인공이. 아, 참 기가 막히더라고요. 그런데 아까 기도 많이 하시는 부모님이라고 했잖아요. 지금 머리맡에 라디오가 틀어져 있었어요. 바로 극동방송이 틀어져 있더라고요. 하루 종일 말씀 나오고 찬양 나오니까 언제 그 중환자실 너무 급박한 상황이잖아요. 두려움이 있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틀어놨습니다. 그리고 제가 딱 방송국에 가서 담당 피디한테 이 사정을 이야기했어. 이러이러해서 이러한데 지금 머리맡에 방송을 계속 듣고 있다. 고정 주파수를 해놓고 있다. 이 친구를 위해서 제가 방송을 할 수 있냐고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안 된다고 그러죠. 특정 한 사람을 위해서 이 전파를 쏜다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이제 초짜니까 몰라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런데 나도 모르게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. 아니, 예수님은 잃어버린 한 마리 어린 양을 위해서 오시지 않느냐. 그때 이제 담당 피디님이 약간 뭔가 망치를 맞은 듯한 느낌이었다고 나중에 얘기했어요. 방송을 했을까요? 안 했을까요? 네, 그죠? 여기서 안 했습니다 하면은 이상해지죠. 어, 그래서 알고 봤더니 누나 둘이 성악가였던 거예요. 대학생이었고. 그래서 누나 둘 와서 찬양을 녹음하고 어머님이 편지 읽어주고, 좋아하는 성악가가 바리톤 고성현 선생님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이 부른 찬양도 놓고 추계예대 성악가 학생들이 한 오십에서 육십 명이 오고, 어, 뉴욕, 어, 밀알 선교합창단 소속이었어요. 거기 다 왔어요. 그래서 한 팔십 명에서 구십 명이 찬양을 했고, 이제 저도 찬양을 해서 특집 한 시간 오직 그 한 사람을 위한 방송을 했어요. 이 친구가 어떻게 됐을까요? 네? 네, 지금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. 오늘 찬양을 하기 위해 왔고요. 정말 놀랍게도 불과 몇 개월 후에 너무 기적적으로 뉴욕 카네기홀에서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, 그 찬양 알죠? 그 곡축 솔로를 했어요. 그리고 놀랍게도 십삼 년 후에 대한민국 최고의 권위를 자랑하는 중앙 콩쿠르에 우승을 했어요. 그래서 정말 멋진 베이스 가수가 돼서 나왔습니다. 우리 베이스 서준호 형제를 큰 박수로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.